배변이 일주일에 삼 회 미만이거나 딱딱하거나 배변 시 과도한 힘이 들어가면서 변을 보기 힘들어지는 경우를 변비라고 해요. 인구의 오에서 이십 퍼센트가 호소할 만큼 흔하며 나이가 들며 발생이 증가하고 남성보다는 여성에서 흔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배변의 빈도가 감소하며 배변 횟수가 정상이더라도 대변이 과도하게 단단하다고 느껴지거나 배변 시에 과도한 힘이 필요하다면 변비일 수 있어요. 배변 후에도 변이 남은 느낌, 복부 팽만감, 복부 통증도 변비의 증상 중 하나입니다. 이 차적으로 항문의 치질, 치열 등이 발생하면 배변 시 항문 통증이나 출혈의 원인이 됩니다. 변비가 만성화되면 식욕이 떨어지고 소화불량이 나타나기도 하며 우울증의 원인이 되기도 해요. 식이섬유나 수분 섭취가 부족한 식습관과 불규칙한 배변 습관이 변비를 유발하는 큰 원인입니다. 나이, 운동 부족, 환경이 변비의 원인이 되기도 하며 특히 여성에게 발생하는 변비의 주요 원인은 다이어트, 임신, 월경, 스트레스입니다. 변비를 개선할 수 있는 네 가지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생활요법. 규칙적으로 식사하세요. 식사 후 위가 팽창하면 대장 운동이 증가해요. 아침 식사 후 삼십 분 안에 배변하는 습관을 가지는 것이 좋아요. 두 번째, 운동요법. 유산소 전신 운동인 걷기, 달리기, 수영, 줄넘기 등을 자신의 건강 상태에 맞게 꾸준히 해보세요. 복근 강화 운동, 복식 호흡 등 장 운동을 도와주는 체조를 꾸준히 하세요. 세 번째, 관장요법. 변비가 심할 경우 생리식염수, 글리세린 등으로 관장하여 직장을 팽창시켜 장운동을 촉진하거나 장점막을 자극합니다. 다만 관장요법은 직장점막의 손상을 유발할 수 있으므로 규칙적인 사용은 피해야 해요. 마지막으로 식사요법이 있어요. 충분한 섬유소와 수분 섭취는 대변을 부드럽게 만들고 양을 많게 하며 대장 통과 시간을 줄여 변비를 개선시켜요. 권장식품을 알려드릴게요. 보리, 현미 등의 잡곡류, 채소, 해조류, 통조림과 주스보다 생과일, 우유 및 발효 유제품 등을 섭취하세요. 섬유소의 효과적 흡수를 위해 하루에 여섯 잔에서 여덟 잔 정도의 물을 충분히 마십니다. 섬유소 섭취가 갑자기 증가하면 위장장애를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소량씩 점진적으로 증가시키도록 하세요. 이 식품들은 주의하세요. 첫째, 탄닌이 많이 함유된 덜 익은 과일감, 바나나, 석류, 포도 등은 장점막 수축을 통해 장분비를 저하시켜 변비를 유발할 수 있으므로 피해야 해요. 둘째, 음료. 카페인이 포함된 음료와 알코올은 장의 탈수를 일으켜 변비를 유발할 수 있으므로 피하는 것이 좋아요. 광고에도 나오죠. 얼른 나가고 싶은데 못 나가는 아이의 심정. 이제 빠르게 나가보세요.